안녕하세요. 바닥을 찾고 싶은 전업 투자자, 한 주씩만 사는 주식 유튜버 한주식입니다. 오늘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날인데요. 저는 본계좌가 따로 있고 지금부터 공개할 계좌는 한 주씩만 거래하는 서브 계좌가 될 겁니다. 저도 테스트 겸 매수하는 종목일 뿐 매수 추천 영상은 아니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종목은 라온피플과 파세코인데요. 라온피플의 경우 차트가 아직은 좀 더 빠질 것 같은 차트이기 때문에 라온피플은 오늘 매수하지 않겠습니다. 파세코의 경우 파세코는 1999년 상장된 회사로 캐로나 브랜드의 난로를 35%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세코는 여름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창문형 에어컨으로 유명하기도 한데요. 여름 주가를 보시면 대부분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름이 지나면 이렇게 폭락을 보이기도 하는데요. 파세코는 캠핑용 난로로 유명하기에 현재가가 매수 시점으로 저는 판단되어 매수하고자 합니다. 저는 레포트는 한경 컨센스만 구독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무료이기 때문입니다. 레포트는 한경 컨센스 기준으로 없습니다. 일단 차트를 보시면은 7월 달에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하고요. 7월 달이 지나면은 폭락을 합니다. 그럼 뉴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파세코가 상승했던 2022년 2월 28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세코 주가가 19%나 올랐는데요. 무상증자 권리락 발생 때문이라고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상증자에 의한 착시 효과로 주가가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2021년 7월 9일 또 파세코 주가가 올라갔던 시점으로 뉴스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8일로 해볼게요. 창문형 에어컨 때문에 파세코 주가가 상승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왜 파세코를 지금 매수를 하냐면 지금 가장 저점이라고 저는 판단되기 때문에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전문가는 아닙니다.
파세코는 시가총액이 2,770억입니다. 자본금은 100억이고요. PER은 14.6배, 배당 수익률도 있네요. 1.34%입니다. 재무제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제표는 2019년부터 보았을 때 매출액이 점점 상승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이 점점 상승하고 있습니다. 30%만 나와도 매도 시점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손절은 하지 않을 계획이고요. 만약에 더 떨어진다면 추가 한 주를 매수할 계획입니다. 그럼 현재 시간 2시 33분 파세코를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가로 할까요? 시장가로 한 주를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체결됐습니다.
자, 매수가 체결되었습니다. 파세코를 한 주 매수하였습니다. 앞으로 이와 같이 한 주씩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한 주씩만 사는 유튜버 한 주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